안녕하세요. 마음스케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작년 유월에 꽃이 다 피고 진 커틀레야를 뉴질랜드산 수태에 심어서 구멍 숭숭 뚫린 토분에 행잉 처리를 했던 카틀레야가 올해도 한 이 개월에 걸쳐 꽃을 피우는 모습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이것은 작년 십이월 십이일 다섯 송이의 꽃을 머금은 꽃대가 잎장 사이로 삐죽이 얼굴을 내밀고 있습니다. 그로부터 한 열흘쯤 후에는 이렇게 꽃대가 잎장 사이를 뚫고 나와서 이제 꽃을 피우기 위해 각각의 개체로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 한 이십여일이 지난 후에는 꽃 몽우리의 한쪽 끝이 이렇게 터지면서, 어, 개화를 시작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꽃몽우리를 맺힌 지 한 달 보름 정도 지나니까 이렇게 예쁜 꽃송이가 피어나고 있습니다. 작년에는 한 줄기에서 세 송이의 꽃을 피우고 난 후에 약 한 달쯤 후에는 또 다른 꽃대에서 세 송이의 꽃을 피워주므로 총 여섯 송이의 꽃을 피웠었는데요. 올해는 한 줄기에서 다섯 송이의 꽃을 피우는 거예요. 그런데 작년보다 꽃송이가 훨씬 커졌고 그리고 컬러도, 어, 매우 진해졌어요. 이것은 지난 일월 이십구일 세 송이의 꽃을 활짝 피우고 있는 모습인데요. 행잉 처리된 이 꽃이 영상 찍는데 힘이 들어서 제가 아래로 내려놓고 찍어 보았습니다. 그 꽃몽우리가 어떻게 보면 꼭 튤립 같기도 해요. <laughs> 꽃 피기 전에 이 몽우리 정말 예쁘더라고요. 약 한 삼, 사일 정도 지나면서부터는 꽃몽우리가 점점 더 크게 벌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제 지난 이월 오일 다섯 송이의 꽃이 완전히 만개를 한 모습인데요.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꽃송이가 제가 농장에 다니면서 커틀레아를 보아왔지만 이렇게 크기가 쉽지 않아요. 굉장히 꽃송이가 크고요. 그리고 색깔도 많이 선명해졌는데 이것은 작년에 분갈이를 해준 덕분인 것 같아요. 작년에는 새로운 신화가 한 대가 나와서 그 한 대에서 이렇게 다섯 송이의 꽃을 풍성하게 피워줬는데 아마 이제 올해는 그 두 번째 꽃대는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. 어, 그렇지만 이렇게 탐스러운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이 아이가 엄청난 에너지를 모았을 거예요. 시간이 지날수록 꽃송이는 점점 커지고요. 그리고 칼라는 더욱 선명해지고 있어요. 그런데 오늘 아침 어머 자세히 살펴보니까 꽃송이 위에 하얀 은가루를 가득 뿌려놓은 것 같아요. 햇볕에 얼마나 아름답게 반짝이던지 한참이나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. 정말 이리 보아도 예쁘고 저리 보아도 너무 예쁜 이 카틀레아. 이미 제 영상 중에 이 카틀레야 꽃 피우는 요령과 방법에 대한 게 올라와 있습니다만은 정말 키우기가 아주 쉬운 서양란이에요. 올해는 작년에 분갈이를 한 탓인지 개화 시기가 한 달쯤 늦어졌어요. 그러니까 개화 기간이 한 삼, 사 개월 정도 되는 꽃이라서 오, 유월까지 이 꽃이 피어 있을 걸로 보는데요. 이렇게 예쁜 꽃을 잘 피우고 오랫동안 보는 비결은요. 착생식물이기 때문에 흙에다 심으면 절대 안 되고요. 바크나 수태에 심어야 하는데 저는 수태에 심었어요. 그리고 이렇게 통기성이 좋은 토분에 심어서 행잉 처리를 해 놓았더니 거의 뭐 부작이라고 <laughs> 봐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배수나, 아, 통풍이 아주 원활했고요. 그리고 정남향이라 일조량이 충분한 것이 좋은 조건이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가지 덧붙일 것은 겨울철의 물주기 요령인데요. 가능하면 햇볕이 난 오전 중에 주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날씨가 너무 추우면 약간 미지근한 물을 주는 것이 쇼크를 줄이는 방법입니다.
아마 얼마 있지 않으면 다양한 컬러의 카틀레아들이 농장에서 출하될 건데 올해는 저희 꽃가게나 또 집에 오렌지빛 카틀레아를 좀 들여놔 봐야겠어요. 그래서 내년 이맘때쯤에는 오렌지빛 카틀레아 영상을 올릴 수 있기를 기대해 보면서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고맙습니다.